건강을 위해서 영양제, 걷기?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한 가지 습관이 없으면 노후에 이십억 이상이 그냥 날아갑니다. 그리고 십 년 일찍 늙습니다. 무섭죠? 하지만 해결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한국에서 간병인이 필요해지면 한 달에 오백만 원이 깨집니다. 십오 년 누워 지내면 십억이 넘게 듭니다. 그래서 노화 관리는 곧 경제 전략이에요. 그런데 대부분 잘못된 투자합니다. 비싼 영양제, 보조제, 기기 사면서 정작 몸을 안 움직여요. 하지만 연구는 명확합니다. 노화를 늦추는 진짜 투자처는 운동입니다. 제가 강조하는 건 딱 하나예요. 영양제 살 돈으로 운동을 배우세요. 운동은 약이 아닙니다. 기술이에요. 평생을 위해 배우는 기술. 삼십 대엔 유연성을 배우세요. 요가, 필라테스, 스트레칭으로 관절을 지키세요. 사십 대, 오십 대엔 근력 운동. 특히 여성은 골다공증을 막으려면 근육이 보험이에요. 육십 대부터는 밸런스와 코어. 넘어지지 않으면 치매도 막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걷기는 기본이고 몸을 만드는 건 운동이에요. 요즘 삼십 대인데 칠십 대 몸을 가진 분들 많아요. 앉아서 일하고 스트레스로 스마트폰만 보고 코어 근육은 다 녹아버린 상태. 그 상태로 나이 들면 결국 병원비, 간병비가 폭발합니다. 운동을 배우는 건 내 몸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결국 이겁니다. 영양제 사지 말고 운동 배우세요. 내 몸이 내 자산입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에요. 운동을 시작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